말년이 불행한 사람 얼굴에는 하나같이 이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첫째, 낯빛이 어둡고 누리끼리한 사람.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닙니다. 기운이 막혀있고 혈이 흐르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얼굴은 얼마 지나지 않아 병이 생기거나 좋지 않은 일이 이어집니다. 얼굴빛은 운의 경고등입니다. 둘째, 얼굴에 생기는 상처나 흉터. 운이 막히면 몸이 그걸 대신 드러냅니다. 자꾸 다치거나 부딪히는 건 기운이 나빠졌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입술이 삐뚤어지거나 한쪽이 내려간 사람. 이건 마음이 비틀어졌다는 뜻입니다. 불평이 많고 감사가 줄어든 사람에게 자주 나타나죠. 입은 복이 드나드는 문인데 다치거나 비틀리면 복도 함께 나갑니다. 결국 얼굴은 마음의 기록입니다. 빛이 사라지면 병이 오고 미소가 사라지면 복이 떠납니다. 매일 마음을 밝히세요. 그게 가장 좋은 동안 비법이자 복을 지키는 법입니다.